장점이 많으면 단점도 물론 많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K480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가 있으며 블랙은 블랙 색상과 라임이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는 흰색과 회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높이 2cm, 가로 29.9cm, 세로 19.5cm, 그리고 무게는 820g으로 K380 대비 약 400kg 정도 더 무겁고요. 매직 키보드 대비 3.5배 정도 더 무겁습니다. 네, 솔직히 매직 키보드를 들고 다니다가 이 녀석을 들고 다니면 좀 묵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키는 K380과 동일한 사각형이 아닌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반면 키의 높이가 조금 높아 매직 키보드나 K380보다 더 많은 힘을 줘서 눌려야 한다는 점이 있고요. 솔직히 키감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의 제일 큰 특징 중 하나가 휴대폰이나 타블렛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다만 아이패드 12.9인치는 베젤이 줄어든 3세대의 케이스를 모두 벗겨도 거치가 안되지만 하지만 10.5인치나 11인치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거치대의 재질은 플라스틱스러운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거치를 했을 때 스크래치가 안 나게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페어링은 K380과 다르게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고요. 장치와 연결해주는 connecting key도 따로 있어서요. 이 function key가 K380보다 조금 더 편안하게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측면에는 별 특이사항이 없고요. 네, 바닥에는 AAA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는 슬롯이 있고요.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밀리지 않게 고무 바킹 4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Pantograph 방식을 사용하는 K380과는 달리 K480은 membrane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K380과 마찬가지로 페어링을 3대까지 가능하고요. 이 키보드 역시 여러 운영체제에서 상관없이 페어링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키의 소음은 조금 시끄러운 편이고요. 강의를 듣거나 조용한 사무실 혹은 도서관에서 조금 신경이 쓰일 정도로 소리가 좀 크고요. 독서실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할 정도의 좀 시끄러운 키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감 소리는 큰 거를 좋아하는 사람, 즉 저 같은 사람들에게는 맞지만 키보드의 타이핑 소리 큰 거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 제품보다는 K380이나 K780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키보드는 K380과는 다르게 연결된 디바이스의 운영체제를 자동으로 인식하지 않고 페어링 할 때 윈도우, 안드로이드, 크롬, 그리고 macOS와 iOS를 직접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키보드가 K380보다 좋은 점은 버튼식이 아닌 다이얼식으로 전환을 하기 때문에 function key를 좀 더 제대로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고요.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좋았던 거는 PC에서 사용을 할 때 스크린 캡처 기능이 있다라는 거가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키가 스크린 캡처 기능이거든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스크린 캡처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캡처 키는 제게 굉장히 필요한 기능 중에 하나고요. K380과 비슷하게 같은 점은 블루투스 방식으로 페어링을 하며 수명은 alkaline을 사용을 하고 있고 연 200만 번의 키 입력을 기준으로 할 때 배터리는 2년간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이 키보드 역시 delete 키가 있기 때문에 문서 작업을 할 때 굉장히 편하고요. 다만 단점이라고 말씀드린다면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무게가 조금 많이 나가는 편이라 휴대성에서는 다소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휴대성을 좀 더 우선시 한다라면은 K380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집에서 멀티 페어링을 사용하고 싶다면은 K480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저 역시도 K380은 휴대용으로 K480은 집에서 사용할 계획이고요. 마지막으로 K480 키보드 커버가 같이 왔는데, 근데 이 커버를 씌우면은 타자감이 너무나 떨어져서 저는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쓰다가 바로 버렸고요. 그리고 키 스킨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저는 키보드를 오래 사용하면은 이 키보드가 맨들맨들해지는 거를 저는 좋아합니다. 매직 키보드는 여기다가 물을 쏟거나 이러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키 스킨을 거의 하는 편이지만, 이거는 물을 쏟거나 이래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새 제품으로 갈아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쓰려고 하고 있고요. 안드로이드를 페어링을 해서 사용을 할 경우에 조금 약간 버그가 있어서 타이핑을 할 때 조금 오타가 많이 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